예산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사실 예산시장은 그 외식 사업가이시죠. 백종원님의 프로젝트로 굉장히 유명해진 곳이기도 하거든요.
맞아요. 네.
자, 직접 가보셨을 때 어떠셨을까요? <laughs>
인기가 정말 많더라고요.
네.
네, 그 예산시장 살리기 프로젝트 이후에 그 78일 만에 관광객 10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해요.
오.
그거 직접 가보니까 약간 인테리어도 되게 독특하고 전통 문화 그리고 현대가 공존하는 느낌 그리고 복고풍의 느낌이 좀 잘 살려져 있더라고요. 또 무엇보다 음식 가성비가 특히나 좋아서 부담 없이 다양한 음식을 여러 개씩 주문해서 같이 맛보고 즐길 수가 있었어요.
음.
예산 특산품인 사과로 만든 사과 샌드도 이제 기억에 남고요. 그 특히나 젊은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았어서 되게 활기찬 분위기가 아주 인상 깊습니다.
사실 저는 여기가 다른 시장에 비해서 좀 굉장히 깔끔한 레트로 시장 느낌이 좀 났던 것 같아요. 작가님은 어떠셨어요?
맞아요. 그 복고 요즘에 또 그런 Y2K 이런 것도 유행이기도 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더 분위기가 좋게 살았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는 가게마다 휴무일이 다르다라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가시기 전에 꼭 한번 확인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대전 중앙시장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 대전은요, 사실 성심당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. 그런데 이 중앙시장에도 방송에 나온 맛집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더라고요. 어디가 있을까요?
네, 그 대전 여행하면 보통 성심당을 조금 위주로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
그럼요.
그 대전 중앙시장은 성심당 본점에서 도보로 5분 거리 정도로 가까워요. 그래서 대전 여행할 때 제가 꼭 빼놓지 않고 방문하는 곳이기도 한데요. 그 이번 연도는 10월 26일까지 금, 토 저녁 6시부터 10시까지 야시장이 또 열리기도 하거든요. 예, 그 유튜버 쯔양님이 방문한 그 분식 떡볶이 가게가 굉장히 유명해졌고 그 40년 전통으로 여러 방송에도 나온 그 만두집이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것도 현지인들한테 진짜 사랑받는 만두 맛집이라서 거기도 굉장히 유명합니다.
사실 저도 그 찌양님이 방문한 분식점 가봤거든요.
아, 네.
근데 저는 여기서 재밌었던 게 분식인데 빈대떡도 같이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꼭 같이 먹어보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<laughs>